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오십 대 초반 여성이에요. 음식에 남부끄럽지 않게 정성을 다한다는 자부심을 가지고 어느 식당을 운영해 오다가 식당 주방장과 경영자에서 은퇴한 지금은 가족들과 함께 행복한 여생을 보내고 있죠. 물론 지금의 여유로운 삶에 이르기까지 흉흉한 일들도 참 많이 겪었더랬죠. 오늘은 그런 일들 중 저의 삶을 뿌리째 흔들어 놓으려 했었던 시어머니와의 일을 소개해 드릴까 해요. 신혼 때까지만 해도 저희 친정은 무척이나 가난한 집안이었어요. 친정 아버지는 가업인 작은 식당을 운영하셨고 저는 결혼 후에도 친정 아버지의 식당을 도왔어요. 따로 직원을 고용하기가 어려운 사정이었거든요. 테이블 열 개가 채 안 되는 작은 식당이었죠. 그마저도 몇 달 연속으로 적자를 내기가 부지기수였던 그런 곳이었습니다. 저와 친정아버지는 때때로 대출까지 받아 적자를 메꿔가면서도 식당을 포기하지 않았어요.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난 친정 엄마의 손때가 묻어있는 식당이기 때문이었어요. 친정아버지는 젊고 예뻤던 부인과의 추억을, 저는 늘 자애로웠던 엄마의 기억을 지켜내고자 부단히도 노력했죠. 시어머니 혼자 있는 시댁도 가난하기는 저의 친정과 매한가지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대박이 터지더라고요. 시어머니에게는 선친으로부터 물려받은 땅이 있었어요. 쓸모없이 그저 세금만 수시로 나가던 땅이었는데 그 땅에 신도시가 들어선 거죠. 제법 많은 돈을 번 시어머니는 돌변했어요. 악성 졸부 그 자체였죠. 시어머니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이야기는 꼭 돈자랑으로 끝났어요. 사람을 판단하고 대우하는 기준 역시나 오직 돈뿐이었고요. 본인보다 적게 가졌다 싶으면 천민 취급을 해댔어요. 웃기는 일이죠. 그래봤자 진짜 갑부축에는 들지도 못하는 주제였으니까요. 그런 시어머니의 소위 돈지랄이 먹히지 않는 사람은 오직 며느리인 저 하나뿐이었어요. 물론 시어머니는 저에게까지 돈자랑을 수시로 시도하셨죠. 하지만 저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았어요. 돈이 세상의 전부는 아니잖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예, 요즘 그놈의 구멍가게는 잘 된다든? 손님이라고는 파리가 전부지?
말씀 가려하시죠. 구멍가게 아니고 친정아버지 삶의 터전이에요. 나름 단골분들도 늘어나는 중이고요. 삶의 터전은 무슨 이런 걸 삶의 터전이라고 하는 거야. 매달 목돈 턱턱 안겨주는 건물 같은 거. 하긴 없이만 살아본 애가 돈 맛을 알긴 알겠냐마는. 사람한테는 각자의 가치관이 있고 각자의 행복이 있는 거죠. 그게 꼭 돈이라고 보지는 않아요. 오히려 돈 아닌 행복이 훨씬 많은 법이죠. 그러지 말고 나 따라다니면서 허드렛 일이나 좀 하렴. 없는 친정에서 자랐으면 없는 집안 아이답게. 혹시 또 아니? 내가 그놈의 구멍가게에 몇 푼 보태줄지도? 아, 관심 없고 바라지도 않아요. 저희 가게는 반드시 성공할 거예요. 두고 보시죠. 제가 꼭 그렇게 만들 겁니다. 이런 식이었어요. 오죽하면 저희 남편까지도 친어머니에게서 정 떼고 등지고 살 작정을 했을까요? 전 어땠냐고요? 당연히 듣고만 있지는 않았죠. 매번 시어머니의 모든 악성 졸부행각에 맞서는 한편으로 각오를 다지고 노력했어요. 우리 식당을 꼭 큰 식당으로 만들어내겠다고요. 그리고 마침내 이루었어요. 돌아가신 친정 어머니의 손맛을 바탕으로 제 나름대로 연구하고 개발한 레시피가 큰 성공을 거두었죠. 아름아름 저의 식당을 찾아주시던 단골분들을 통해 새 레시피에 대한 좋은 소문이 퍼져나갔고 그 소문 덕분에 식사 시간마다 줄을 서야 드실 수 있을 정도로 손님들이 늘었습니다. 드디어 맛집 반열에 오르게 되었어요. 저희 주머니가 두둑해지자 시어머니의 전전긍긍이 시작되었어요. 뻔하죠. 원래도 쉽사리 굽히고 들어가지 않는 당찬 며느리였는데 그런 며느리가 돈까지 부족함 없이 쥐어버렸으니. 그래서 시어머니는 어떻게 하면 며느리의 기를 죽이고 돈지랄을 더 떨어볼까 하는 생각밖에 없는 것 같았어요. 보통 사람 같으면 그런 생각은 그냥 생각으로만 그치기 마련인데 시어머니는 그걸 굳이 말과 행동으로 옮겼어요. 비싼 명품으로 도배를 한 채로 저희 식당에 들이닥쳐 모든 메뉴를 주문하더군요. 아니나 다를까 몇 수저 먹지도 않더라고요. 이래서 없이 사는 하층민들 이해를 할 수가 없다는 거야. 이딴 싸구려가 뭐 좋다고 줄까지 서서 먹어들 대는지 참네. 적당히 하시죠. 누가 들으면 삼시세끼 셰프가 구워주는 스테이크만 썰면서 사는 줄 알겠어요. 그거 좋은 생각이구나. 이름난 주방장 한번 알아봐야겠어.
저와 남편이 코웃음으로 돌아서는 순간 시어머니가 챙겨왔던 명품 가방을 보란 듯이 매만지며 거들먹거리더군요. 솔직히 우스웠어요. 어떠니? 이태리 명품 장인한테 주문 제작한 가방인데. 가방은 예쁘네요. 근데 주인한테는 별로 어울린다고 보이지는 않아요. 그러지 말고 너도 이런 거 들고 다니면서 살아. 없는 집안에서 비굴하게 자란 티 좀 그만 내고. 기왕이면 기품 있는 시어머니 체면도 좀 살려줄 겸 좋잖니? 관심 없는데요. 주제 넘는 사치? 그런 거 몰라요. 알고 싶지도 않고요. 비쌀까봐 그러는구나. 얼마 하지도 않아. 배송비 빼고 돈 천만 원? 나 같은 사람한테는 가벼운 간식값 정도를 쓸 수 있는 돈이라고 해야 하나? 하긴 누구들 같은 천민들한테는 반년치 연봉이겠지만. 경고하는데 그렇게 살지 마세요. 그러다 후회하는 날 반드시 올 거예요. 보자 보자 하니까 되게 웃기는 애구나 너. 대한민국에서 부자가 망하는 법 있다든? 모르죠. 근데 이건 확실합니다. 어머니는 본인 능력으로 부자가 되지는 않았다는 거. 돈 무서운 줄 모르고 몹쓸 사치나 부리다가는 크게 망하고 후회하게 되는 날 있다는 거. 진심이었어요. 그리고 자신감이었습니다. 저는 제가 가진 능력으로 식당과 재산을 불려나갈 수 있지만 얼떨결에 졸부가 되어버린 시어머니가 허영과 사치를 버리지 못한다면 언젠가는 반드시 곳간이 텅 비어버릴 거라는 거. 이건 누가 봐도 그럴 수밖에 없는 일이었으니까요. 그런데 시어머니가 저의 경고를 엉뚱하게 받아들인 탓이었을까요? 아니면 시어머니 본인도 자신의 곳간이 텅 비게 되는 날이 올 수도 있다는 사실을 걱정하고 있었던 까닭이었을까요? 그것도 아니면 혹시 보다 더 많은 돈 욕심에 사로잡혀서였을까요? 지금도 이해가 되질 않지만 이유야 어찌되었건 시어머니는 해서는 안 될 몹쓸 결심을 품고야 말았던 모양이에요. 저는 그런 시모의 결심을 식당에 새 들어있던 건물주의 귀띔을 듣고 난 다음에서야 알게 되었어요. 지금 무슨 말씀이세요? 가게를 빼줘야 될 것 같다니요. 보증금 올려드린 지 얼마나 됐다고요. 나도 이러고 싶지 않아. 자네랑 자네 아버지가 오죽 성실한 사람들이야. 그런 사람들 이런 식으로 내치면 벌받지. 안 그러시면 되잖아요. 그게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면 나도 그냥 미리 귀뜸이나 해주는 입장이야. 새 건물주가 자네 식당 내쫓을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는. 건물 파셨어요? 시세보다 이만큼이나 더 쳐준다는데 안 팔 이유가 있나. 그럼 새 건물주분이랑 얘기하면 되겠네요.
자네 시어머니 되는 사람이더만. 네? 새 건물주가 자네 시어머니 되는 사람이더라고. 그니까 꿈 깨고 얼른 다른 장사자리 알아봐. 저와 남편은 곧장 시댁으로 달려갔어요. 마침 시어머니는 점심 식사를 하고 있더군요. 심지어 딱 봐도 월급 어마어마하게 드려야 하는 주방장님께서 직접 구워낸 스테이크였어요. 씩씩거리며 들이닥치는 저희를 향한 시어머니의 첫마디는 이거였습니다. 권리금은 꿈도 꾸지 말거라. 뭐라 말로 표현할 수조차 없는 황당함과 분노가 치솟았어요. 저와 친정아버지의 평생 노력과 삶의 터전을 물거품으로 만들겠다는 속셈이 너무 뻔하게 보였죠. 그러나 저와 남편은 시어머니에게 단 한마디의 대꾸도 하지 않은 채로 돌아섰어요. 저희 시어머니라는 인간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거든요. 굳이 말 섞을 필요가 있나요? 그놈의 돈자랑 돈지랄. 능력이라고는 돈으로 갑질하는 것밖에 없는 주제에 입만 열면 자화자찬. 그딴 헛소리를 듣고 있기에는 시간이 너무 아까울 지경이었는데요. 그래서 저희 부부는 시댁을 빠져나오기 무섭게 변호사 사무실을 찾아갔어요. 시어머니라는 인간의 마수로부터 식당을 지켜낼 방법을 찾기 위해서였어요. 그러나 법이라는 것이 꼭 약자의 편만은 아니더군요. 변호사의 의견을 정리하면 이랬습니다. 가게 보증금은 돌려받을 수 있다. 단 시어머니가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고 버틴다면 법적인 절차를 거쳐야만 한다. 또한 애석하게도 저와 친정아버지가 평생을 바쳐 일궈낸 식당의 권리금은 법적으로 인정되지 않는다. 그나마 희소식은 새 건물주인 시어머니의 일방적인 계약 파기인 만큼 위약금과 이사 비용은 청구할 수 있다. 물론 이 경우에도 시어머니가 순순히 응하지 않는다면 긴 소송을 거쳐야만 한다. 그 말을 듣는 내내 이 한마디가 머릿속에 맴돌더군요. 시어머니는 천성이 돈에 환장한 악녀다. 그리고 또 한마디가 떠올랐습니다. 오늘의 굴욕을 절대 잊지 않겠다. 당한 그대로 갚아주겠다. 다음 날 시어머니가 식당으로 왔더군요. 돈으로 한다는 짓이 고작 이런 건가요? 그렇게 돈 많으신 분이 도대체 왜 이런 식당을 탐을 내세요? 나한테 지금 아무 말이나 할 수 있는 입장이니 네가? 구멍가게고 나발이고 거리에 나앉게 된 주제에?
그쵸. 당신은 돈 앞에 무서울 거 없는 사람이죠. 너는 세상 돈이 가장 무섭다는 걸 이제 막 깨우친 양민이고? 네, 알겠네요. 돈이 얼마나 무서운지 뼈저리게 알겠네요, 이제. 알았으면 어깃장 그만 부리고 나 따라다니면서 허드렛 일이나 해. 돈 앞에 머리 조아리면서 나는 지질이 궁상입니다 하는 식으로다가. 그러면요? 혹시 알아? 자비로운 사돈 마님께서 너의 집안을 천민에서 양민 정도로 신분 상승시켜줄지? 방금 그 얘기 똑똑히 기억할게요. 당연히 기억해야죠. 똑같은 말로 똑같이 돌려주려면. 결국 저의 식당은 권리금 한 푼 받지 못한 채로 쫓겨나고야 말았어요. 시어머니로부터 보증금조차 돌려받지 못한 탓에 큰 손해까지 감수해가며 새 식당을 오픈해야만 했어요. 그럼에도 저와 친정아버지는 굴하지 않았죠. 저와 친정어머니의 레시피 그대로 친정아버지의 성실함도 그대로였으니까요. 무엇보다 예전 식당이 쌓아 올렸던 맛집이라는 명성이 손님들을 새 식당으로 인도하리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라는 인간의 돈 욕심은 참으로 무서운 것이더군요. 저와 친정아버지의 예전 식당을 시어머니가 그대로 운영해버린 것이었습니다. 가게 자리도 그대로, 메뉴도 그대로, 저의 친정 식구들이 손때 묻은 인테리어며 집기까지 모두 그대로 흉내를 내어버린 채로 말이죠. 단 하나 달라진 것이 있다면 주인장이 친정아버지가 아닌 시어머니였다는 것뿐이었어요. 그나마도 시어머니는 마치 자신이 원래부터 그 식당을 운영해왔던 주인장이냐 본인의 사진까지 떡하니 걸어놓았더라고요. 물론 시어머니 본인은 식당에 코빼기도 비추지 않은 채로 바지사장 하나 데려다 앉혀놓은 채로요. 아, 바뀐 것이 하나 더 있네요. 저와 친정아버지가 운영하던 시절의 간판은 그대로 둔 채로 상호명 옆에다가 원조 딱 두 글자 더 붙여놨더라고요. 가게 이름까지 똑같아 버리면 티가 너무 많이 난다나 어쩐다나 웃기지도 않아 정말. 모든 것을 빼앗겼다는 생각에 속상했죠. 또 한 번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황당함과 분노가 치솟았어요. 하지만 주저앉아 있을 여유 따위는 없었어요. 삶의 터전을 다시 일구어야만 했으니까요. 새 식당을 다시 성공시켜서 시어머니라는 인간에게 보란 듯이 앙갚음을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저희 식구들은 전보다 몇 배는 더 노력했어요.
저는 친정어머니의 레시피를 한 번 더 발전시킨 신메뉴를 개발했고요. 반응들이 아주 좋았습니다. 남편도 아주 큰 힘이 되어 주었어요. 그렇게 저희의 새 식당은 또 한 번의 성공을 거두며 자리를 잡아 나갔어요. 바로 그때 평생 안 볼 작정으로 저희를 내친 줄로만 알았던 시어머니가 저를 불러내더군요. 저 또한 복수의 그날까지 그 인간을 보고 싶지는 않았지만 집히는 구석이 있어서 순순히 응했어요. 혹시나 하면 역시나 시어머니의 식당 몰골이 말이 아니더군요. 음식 장사가 그렇게 쉽고 편한 줄로만 알았나 봐요. 대충 흉내만 내놓은 걸 보니. 말 그렇게 하는 거 아니다. 그래도 가족인데. 그놈의 가족은 본인이 먼저 걷어찼고요. 용건만 간단히 하죠. 오픈 준비하러 갈 시간이라. 그 음식 만드는데 말이다. 더듬지 말고 빨리 말하세요. 바쁩니다, 저. 요리법 좀 알려주렴. 직원을 아무리 닥달하고 바꿔대도 네 손맛을 못 따라가는 모양이야. 조건은요? 딱 보니까 쉽지 않을 거 짐작하고 불러낸 모양인데. 정 불쾌하다면야 돈으로 삼아. 끝까지 돈 타령이시네. 미안하다, 잘못했다. 그런 게 먼저 아닙니까? 모조리 돈으로 크게 쳐주마. 너희 집안이 적어도 천민 소리는 듣지 않을 만큼. 이래도 싫으니? 저는 잠시 망설이는 척 시어머니의 제안에 응했어요. 시어머니가 돌려주지 않았던 보증금을 돌려받는 조건으로 레시피를 알려주기로 한 것이었죠. 제가 바보 같다고요? 생각해보세요. 그 상황에서 제대로 된 레시피를 알려줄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나요? 저도 그랬어요. 시어머니에게 알려준 레시피는 인터넷 검색만 하면 알 수 있는 정도였고, 예를 들자면 사실은 에이비씨라는 재료를 기반으로 만든 양념이 비법인데, 시어머니에게는 가나다라는 재료로 양념을 만들어 넣으라고 알려주는 식이었죠. 물론 저도 명색이 음식 장사를 하는 사람인 만큼 먹지 못할 재료를 넣으라고 알려주지는 않았어요. 맛집의 특별한 비법이 아닌 일반적으로 가정에서 많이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주었을 뿐이죠. 그래서 레시피 전수 비용이 아닌 시어머니가 당연히 저에게 주어야만 하는 보증금을 받았던 것이고요. 저에게서 엉뚱한 레시피를 전수받은 시어머니는 이제 되었다고 생각한 모양이더라고요. 안심한 나머지 또 한 번 그놈의 돈 욕심에 눈이 멀어버렸고, 이번에는 아주 크게 작정하고 분점들까지 여럿 내버리더라고요. 하나같이 임대료가 어마어마하게 비싼 지역에 자리한 상가들이었어요. 물론 모든 비용은 시어머니의 통장들을 털어서 마련했고요.
다른 사람들의 자본을 끌어들이면 시어머니 본인의 지분이 적어지는 만큼 수익도 적어질 테니까요. 심지어 저렴했던 음식들 가격마저도 무지하게 많이 올렸다더라고요. 굳이 예를 들자면 칠천 원이었던 오징어 볶음을 프리미엄 일합시고 만 오천 원을 받는다던가 하는 식이었어요. 그런 시어머니의 소식을 들은 저와 남편은 코웃음부터 쳤어요. 아니, 아무리 우리 엄마라지만 사람이 그렇게 미련하고 무능할 수가 있나? 내 말이 레시피를 전수받았으면 그 레시피의 반응이 어떤지 확인부터 하는 게 순서 아니냐고. 어떻게 다짜고짜 분점 낼 생각부터 해. 가격 올린 건 웃기지도 않을 지경이라니까. 냅두자. 본인 타고난 그릇이 그것밖에 안 되는 걸 뭐. 그래도 참 다행이구나 싶어. 나는 당신의 어머님 안 닮아서. 닮다니 농담이라도 그런 말 하지 마. 우리 엄마 닮았다? 그거 욕이야. 저희 부부의 코웃음은 적중했어요. 시어머니가 통장들을 탈탈 털어 마련한 분점들이 파리만 날린 끝에 차례로 폐업하기 시작했거든요. 오래지 않아 저희 식구들이 운영하다가 시어머니에게 빼앗겼던 식당까지도 문을 닫게 되었어요. 시어머니 입장에서는 본점까지 망해버린 것이죠. 그 와중에도 시어머니는 무능하고 대책 없기는 마찬가지였어요. 식당이 망한 원인을 글쎄 싸구려 음식들만 먹고 살았던 천민들이 비싼 재료로 만든 음식 맛을 모르기 때문으로 돌리더라고요. 이쯤 되면 안 망하는 것이 이상할 지경이었죠. 어머님이 말한 값비싼 셰프님 하나만 있었어도 그런 꼴까지는 안 되었을 텐데. 뭐에 홀린 건지 정말 보는 제가 다 안타깝더라고요. 그러는 사이 저희의 새 식당은 승승장구했고요. 시어머니의 가짜 식당에 속아 넘어갔던 단골분들도 돌아오셨고 이전 식당보다 훨씬 대기줄이 많아졌어요. 저희 식구들은 매일같이 재료 소진으로 인한 조기 영업 종료 팻말을 걸면서 저희를 아끼는 마음으로 찾아주신 모든 손님들을 대접하지 못한 것에 대한 죄송함이 들 정도로요. 그래서 저는 친정 아버지와 남편에게 레시피와 조리법을 전수하는 한편으로 가게 확장에 대한 고민을 시작했어요. 저희 부부는 어느 건물이 경매에 나왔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그 경매에 참가하기 위해 길을 나섰고요. 그곳에는 시어머니가 먼저 도착해 있더군요. 꼴에 벌기는 많이 벌은 모양이다. 양민 주제에 이런 데를 다 찾고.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입장인가 싶네요. 분점이고 나발이고 거리에 나앉게 된 주제에.
이게 시어머니 앞에서 버르장머리 없이? 시어머니 아니게 된 지 한참 지났고요. 다른 사람한테는 안 되겠지만 당신한테는 이래도 됩니다. 우리가 당신 주변 사람들이 그동안 당하고 살아온 것들이 워낙 많아서. 돈지랄이 하고 싶으면 곱게 하고 가. 내깟 것들이랑은 말 섞을 가치도 없다. 그러려고요. 맞다. 재산들 모조리 경매에 나오고 집에도 빨간 딱지 붙었다죠? 그래서 뭐 내가 늘상 말하지만 대한민국에서 부자 망하는 법은 없어. 저도 늘 얘기했잖아요. 그러다 크게 망하는 날이 꼭 올 거라고. 지금부터 제대로 보여줄 테니까 똑똑히 지켜보기나 하시죠. 돈에 눈먼 악성 졸부가 어떻게 망하는지. 시어머니라는 인간이 욕지거리를 하거나 말거나 저희 부부는 경매에 참여했고 목표했던 건물을 시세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에 낙찰받았습니다. 그 건물은 당연히 시어머니 명의의 건물이었죠. 시어머니가 저희의 예전 식당을 쫓아내기 위해 구매했던 바로 그 건물이었어요. 그 건물의 주인이 된 저희는 예전 식당 자리에 친정아버지의 식당을 재오픈했어요. 친정아버지가 직접 운영하시는 식당이었죠. 며칠 뒤에는 시어머니의 명의의 또 다른 상가를 역시나 시세보다 훨씬 저렴하게 낙찰받았고 그곳에는 남편이 직접 운영하는 식당을 오픈했어요. 경매로 건물을 낙찰받았다고 해도 그 돈은 시어머니라는 인간에게 들어가게 될 테니 결국은 시어머니 좋은 일만 시킨 거 아니냐고요. 시어머니는 식당이 망하면 손해가 얼마나 크고 빠르고 심하게 누적되는지를 몰랐어요. 그런 사람이 재산까지 무리하게 탈탈 털어가면서 분점 내기에 혈안이 되었었으니 그 손해는 상상을 초월하는 것이었죠. 심지어 평소 주제넘게 과도한 사치까지 이만저만 부리고 살았으니 그 후폭풍은 더 볼 것도 없지 않겠습니까? 시어머니의 재산들이 경매에 나오게 된 이유는 재산들이 경매로 넘어갈 만큼 어마어마한 빚더미에 앉았기 때문이었어요. 당연하게도 저희 부부가 지불한 경매대금은 시어머니는 만져보지도 못했죠. 모조리 대출 원금의 이자에 온갖 채무자들에게 즉시 지급되었으니까요. 그렇게 얼마 뒤 시어머니의 명의의 마지막 건물은 어김없이 경매로 처분되었고 결국 추하게 울부짖고야 말더군요. 쪽팔린 줄도 모르는 채로요. 세상에 이러는 법은 없다. 자식 며느리가 시애미한테 이러면 안 되는 거야. 따지려면 거울 보고 따지시죠. 우리 잘못으로 날린 재산이 아니라 본인 스스로 잃어버린 재산이니까. 그래도 이건 아니다. 그게 어떤 돈인데 내 돈 내놔라 쓰레기들아.
빈털터리 돼서 거리에 나앉게 생겼으니 이제 좀 알겠는 모양이네요. 돈이 얼마나 무서운 건지. 그따구로 행동해봐 어디. 내가 고소할 거야. 싹 다 콩밥을 먹여줄 거야 아주. 고소를? 누가 누구한테요? 당신이 당신한테? 그건 그거대로 웃기기는 하겠네요. 마음대로 하시든가. 난 약속이나 지키면 그만이에요. 약속? 무슨 약속? 기억해요? 당신이 예전에 나한테 했던 말 꼭 돌려주겠다고. 그 약속 지금 지키려고요. 너, 너 인연이 기어코? 돈이 얼마나 무서운지 알았으면 나 따라다니면서 허드렛 일이나 하시던가. 그럼 혹시 모르는 일이잖아요. 우리가 당신을 왕거지에서 보통 거지 정도로 신분 상승이나 시켜줄지? 물론 진짜로 허드렛 일 시킬 생각 따위는 없었어요. 얼굴을 마주하는 것만으로도 소름이 끼쳤으니까요. 저희 부부는 매몰차게 돌아섰고 그러기가 무섭게 시어머니는 빚쟁이들에게 쫓겨 도망을 쳐버렸죠. 그로부터 얼마 뒤 모든 재산을 홀라당 날려먹고 거지꼴이 되어버린 시어머니는 고시원이나 전전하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가는 고시원마다 방값을 밀리고 밀리다가 결국 빚만 떠안고 쫓겨나는 신세 말이죠. 주제넘게 과분한 사치와 소상공인 무시하더니 멋모르고 음식점 하는 사람들의 노고는 무시하면서 사장행세 하려고 했잖아요. 식당 분점을 늘려댄 탓에 생겨버린 빚더미도 그대로더라고요. 아마 평생을 갚지 못한 채로 당신이 말했던 구질구질한 여생을 보내게 되겠죠. 저와 친정아버지 그리고 남편은 식당을 그로부터 한참을 잘 일구어냈어요. 초심 그대로 저렴한 가격에 좋은 음식을 정성껏 대접했는데 손님들이 감사하게도 잘 알고 찾아주셨어요. 그리고 지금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힘들었던 식당 경영자의 삶을 마무리 짓고 가족들과 함께 여유로운 삶을 즐기고 있습니다. 그동안 누리지 못했던 것들을 행복하게 누리면서 지내고 있어요. 어려운 분들을 위한 김장 나눔과 기부 등으로 다른 분들께 고마운 마음을 돌려드리려 노력합니다. 앞으로도 평생 지켜나가보려 해요. 잘할 수 있겠죠? 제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도 여유와 행복이 넘쳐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